다이어트 아침 이것 먹으면 하루 500칼로리 자동 감소. 아침 먹으면 살찐다? 완전 틀렸습니다. 아침 거르면 점심에 700칼로리 더 먹습니다. 저녁까지 합치면 1000칼로리 과식. 그런데 이 아침 먹으면 점심 400칼로리, 저녁 100칼로리 자동 감소. 하루 500칼로리 차이. 한 달이면 2kg입니다. 지금부터 살 빠지는 아침 메뉴 top 5 공개합니다. 1위. 달걀 3개 스크램블. 단백질 18g, 포만감 호르몬 5시간 지속, 점심까지 배고픔 없습니다. 점심 자동으로 400칼로리 덜 먹습니다. 스크램블, 삶은 것, 프라이 다 좋습니다. 치즈 한 장 올려도 괜찮습니다. 기름은 올리브유 한 스푼만 3분이면 완성입니다. 2위. 그릭요거트 200g에 베리 한 줌. 단백질 15g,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 2배, 포만감 4시간 유지됩니다. 무가당 필수, 블루베리 10개, 딸기 5개 올리세요. 견과류 5개 추가하면 완벽합니다. 2분 준비, 바쁜 아침 최고입니다. 3위. 귀리 3스푼 죽. 식이섬유 풍부, 베타글루칸이 포만감 극대화. 점심까지 간식 생각 안 납니다. 귀리 3스푼, 물 1컵, 5분 끓이세요. 계피가루, 바나나 반 개 올리면 맛있습니다. 칼로리 낮고 영양 높음, 다이어트 최고입니다. 가슴살 100g 샐러드. 단백질 25g, 채소 듬뿍, 방울토마토, 올리브유 드레싱. 포만감 최고입니다. 전날 닭가슴살 구워두세요. 아침에 채소만 준비. 3분 완성입니다. 서양식 아침이지만 효과 확실합니다. 5위. 두부 반모 스크램블, 단백질 10g. 두부 으깨서 달걀처럼 볶으세요. 시금치, 양파 넣으면 맛있습니다. 칼로리 낮고 포만감 높음. 비건도 가능합니다. 올리브유 한 스푼, 5분 조리. 간단합니다. 살찌는 아침 5가지. 1위. 아침 거르기. 점심 700칼로리 과식. 최악입니다. 2위. 식빵에 잼. 탄수화물만. 1시간 후 배고픔. 간식 먹게 됩니다. 3위. 시리얼. 설탕 덩어리. 포만감 제로입니다. 4위. 과일 주스. 칼로리 높고 포만감 없음. 액체는 안 됩니다. 5위. 도넛, 빵. 트랜스 지방의 설탕. 살만 찝니다. 아침이 하루 칼로리를 결정합니다. 이 5가지 중 하나만 드세요. 한 달이면 2kg 빠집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